어, 엄마가 정신병원에 있어?
네.
어, 몇 살 때?
열 살 때 들어갔는데요.
어.
지금 이제 정신병에 들어 지금 아직 살고 있고요. 예, 그런데
어,
아,
이제 아빠가 중학교에 돌아가셨고요.
아버지, 음,
어머, 어떡하니.
어, 그리고 기적이 이제 스무 살 때 왔어요.
본인이 귀신하고 귀접을 한다.
어, 네.
어,
<laughs> 비잉 치료를 했었는데, 이제 굿도 많이 했고, 딱 다시, <laughs> 비잉 치료가 다시 내려와요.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어.
원 뿌리를 제거를 못했고 계속 잠만 재운 거지.
네네. 네네.
뭘 모시진 않았어?
항아리를 이제 집안에
어,
아휴.
괜찮다 하길래 모셨는데, 집안이 더 이제, 어, 네네네.
어, 더 뒤집어졌지. 항아리에 뱀이 들어왔는데.
네.
우연호 만신으로 가면 조상의 백이십 년, 백오십 년 요것밖에 못 봐요.
네.
그 후에 칠 대 이후에 삼십 대까지 쫙 봐야 되고, 수행자가 오면 삼만 년까지 봐야 돼.
네. 네.
전생에 전생에 전생까지 봐야 돼.
네네.
그래야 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어, 몇 년생이에요? 음, 본인도 몸이 그냥 허리부터 이장부터 안 아픈 데가 없는데 어떻게 살았대야? 어?
네.
조상에서 덕도 없고 부모의 덕도 없고 우울증에 공황장애에 음, 여기까지 살아온 게 기적이네.
네.
아.
온몸이 지금 난리여 난리. 내 몸이 다 부셔져 나가. 겉은 건강해 보이는데 속은 다 망가졌어.
네.
귀신의 힘에 눌려서.
네.
여기까지 온 게 기적이요.
네. <laughs> 맞아요.
아!
참말로. 여기 몇 대가 이렇게 그래요.
네.
최고. 자, 강한 주장이 있어. 들어오는 사람이 최고 먼저. 자, 십오 대 할아버지요?
십오 대요. 네.
어, 그 할아버지가 뭐 사람을 죽였어요?
어.
죽였어?
어.
어, 이제 알겠지. 살인한 거야, 살인.
아, 네.
아,
그러면은 장군이었어요? 아니면 정 몇 품?
육이요.
정육품?
어, 그러니까 벼슬아치.
벼슬아치.
음.
어? 십오 대니까 생각을 해봐봐. 사백 년, 오백 년, 오백 년 전 얘기야. 조선시대.
음.
이 시대에 사람 많이 죽이지.
많이 죽였잖아요.
자기 명예가 있으면 더 죽이지.
네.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네.
왕손의 자손이지 뭐.
네.
아, 몇 명 죽이셨어요? 사람을.
오백 명이라나 그런데.
오백 명?
어.
아,
뭐야, 어떻게 오백 명씩이나 나와. 나는
본인은 수행자 돼야 되겠다. 이거 다 저 업 닦고 가려면, 어?
네. 네.
수행자 스님 해야 되겠다. 어떻게 오백 명을 다 어떻게, 어? 오, 다섯 명도 아니고 오백 명.
진짜.
여기에서 업과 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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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니까 엄마가 정신병원에 간 거야.
네.
이 문제를 해결 못하고 무당집을 가서 구슬하니 되겠어요?
네. 네.
이 문제를 해결해야지. 자살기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걸 좀 먹고 와야 돼. 목이 너무 아파서 말을 못하겠어. 어?
아, 여기가 엄마의 정신병원에 간 팩트가 있어. 이 조상의 살생한 업이 많잖아. 살인한 사람. 그럼 엄마도 똑같이 그런 행동을 할 거예요. 어, 자식들한테.
열스 이제 엄마가 정신병원에 열 살쯤에 들어갔을 때 엄마가 목졸라 날 죽이려고 그러고 몰라보고 큰 돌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를 막 그냥 죽이려고 그러고. 어, 나는 왜 그러나 모르겠어.
음.
나도 뭐 왜 그런지 몰랐죠.
그 숙제가 이제 풀렸잖아요.
음. 예, 몰랐어요. 근데 지금 수많은 정보로 많이 다녔지만 그, 그 소리.
그걸 못 찾은 거지.
예, <laughs> 그러니까.
그 원인을 못 찾았는데 여기서 찾았잖아.
뭐, 예,
십오 대가 살인을 했잖아.
예,
정육품 무관 출신으로 나라를 위해서 어?
예,
충성을 다했잖아요. 아, 전쟁 나면 나라에 위해서 살인해야지 어떻게. 그 할아버지가 살생한 업으로 대대손손으로 풀어달라고 내려온 거야.
예,
십사, 십삼, 십이. 누가 풀어주는 사람이 없었어.
네,
근데 엄마까지 이제 영매자로 와서 엄마가 풀어줄 줄 알았는데 엄마는 그대로 살인을 하려고 그랬잖아.
네, 네,
그래서 정신병원에 간 거 아니에요.
네,
본인은 이제 이 문제를 알았으니까 이걸 풀어야 되겠지, 문제를.
네, 네.
그러면은 깔끔해. 형제들도 다 이런 빙의 증상이 있을 건데.
이제 지금 항아리 모시고 나서부터 그 전에는 좀 괜찮았는데 그게 이제 그때는 나 다 나한테만 왔거든요.
네.
근데 지금 예, 그때 근데 지금까지 언니한테 다, 어, 이제 식구들까지 다 갔어요.
항아리 모시고 나서,
지금 다 갔어요. 지금 모시고 난 예, 예, 예,
항아리를 모시고 나서 얼씨구 좋다, 지화자 좋다, 이 구렁이들이 자리를 잡을 수가 있겠다 해서 다 식구들까지 그냥 왕래를 했구만.
네,
항아리 모시고 나서.
네, 네,
불상항아리 절대 모시면 안 돼, 신주단지 모시면 안 돼, 업단지 모시면 안 돼. 다 똑같은 항아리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표현을. 알겠어요?
네,
예, 항아리 문화는 없어져야 돼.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항아리를 모셔. 에이아이가 장악하는 시대요. 인공지능이.
네,
알겠어요? 이래서 살생의 업이 무서운 거야. 이순신 장군, 개벽 장군 다 살생해서 이 사람들이 윤회했을까? 못 갔잖아요. 다 각 만신 무당한테 다 내려와서 장군상으로 지금 앉혀있잖아.
네,
내 업 좀 닦아줘라 하면서 장군신으로 들어왔잖아.
네, 네,
이순신 장군도 앞으로 사백 년이 되면 윤회가 돼서 천상계로 올라갑니다. 아, 이래서 이 업을 풀어줘야 돼. 그러면은 괜찮아.
네, 네, 네,
응? 본인은 이걸 해결하려고 여기를 찾아온 거예요.
네, 네,
방생 죽기 살기로 많이 해야 되고요.
네,
본인은 수행자길 가야 되겠다. 그래야 이 업을 풀지.
네,
안 그러면 아파서 어떻게 견뎌. 살지도 못해. 평생 만나는 남자 만나면 남자한테 사기나 당하고 뚜, 두드러 맞고 폭행당하고.
네. 진짜 그래요. <laughs>
아니 뭐 그냥 보여. 그 인생이 진짜 그래요가 아니라 그 이 인생이 그렇게 보인다고. 어?
아니, 뭘 했는데 오백 명이나 죽였대요.
사람 죽어.
그러니 만나는 사람마다 안 두드려 맞겠어. 돈이나 뺏기고. 본인이 그렇게 살았다잖아. 어.
응, 요즘 다시 뭐 여쭤봤어요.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본인은 십오 대 할아버지가 살생을 다섯 명도 아니고 오백 명씩 했다면은
뭘 했던 거 정말 무슨 무과겠구만.
무과.
무과 장군이었겠구만.
음, 음,
그쪽 계열이네. 맞네. 안 그러고는 어떻게 저렇게 많이 돼?
음, 나라를 위해서 전쟁통에
전쟁터. 근데 뭘 또 아니라 그래 아까.
네.
나가서 싸워서 영웅은 얻었지만 본인은 죄를 많이 진 거야.
네. 네.
살생을 해서. 이 업을 누군가 풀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다 미쳐있는 거야.
네. 어,
특히 정신병원에서 왔다 갔다 갔다 왔다 평생 사는 들 보면요, 다 살인자가 있어.
네.
이렇게 조상에.
아, 네.
신기해요. 이러한 이유로 정신병원에 왔다 갔다 하고 미치는 거야. 살생을 많이 하니까. 이걸 풀어달라니까 무당집 가면 신이다, 굿하라, 모셔라.
예.
이게 해당 찾냐고요. 아, 머리에 들은 거 스캔해보자. 머리.
예.
눈하고 머리하고 이렇게. 예.
아, 머리 이천백 년 나와요.
머리 이천백 년. 몇 살 때 들어왔어요?
열세 살.
열세 살. 지금 머릿속에 이천백 년이 들어왔는데
네.
잠 잘 자겠어?
눈에 일곱 살 때 돌아왔구만.
눈은 일곱 살 때. 어...
일사공.
하루에 몇 시간씩 자?
약 먹고 잘 때도 있고 어쨌든 자다 깼다가 자다 깼다가 <laughs> 그래요.
매, 매가 불규칙하다는 거잖아요. 응.
음, 이게 들어있어서
예. 네.
아, 그래.
제가 여쭤본 거예요.
네.
음. 자, 십오 대 할아버지는 어디에 들어와 있어요? 살생한 할아버지 정육품. 여기는 어때요?
그 여기도 아파요.
여기 십오 대 할아버지 거기 들어와 있어.
예.
살생한.
네.
매일 어깨 이렇게 눌려요, 그럼?
예. 눌려요. 네. 예. 지금 예. 치료 받으러 다녀요. <laughs>
그 할아버지가 거기 들어와 있어. 인정하지, 이제?
예. 예.
거기가 지금 본인이 최고 심하잖아.
네.
어, 그 십오 대 할아버지가 몇 분을 끌고 왔어요, 거기에? 엄청 많지?
열대 명.
열두 명?
굵직한 것만 열대 명이.
음, 총 몇 년?
전체야?
네. 여기 사만 년 넘지.
사만 팔천 나와요.
어, 사만 팔천.
음.
위장은요?
천팔백 년.
아휴, 밥 먹으면 잘 토할 건데 소화기도 안 되고 꾹꾹거리고.
예, 소화 안 돼요.
어, 이게 들어있어서 그래요. 저 허리는 봐봐요, 허리.
예.
이것도 이천백 년.
허리.
아이고, 뭐, 다
허리는 어때요?
허리도 안 좋아요.
천팔백도 있어.
<laughs>
천팔백도 있어요.
음, 천팔백 년.
나는
허리 천팔백 년. 자, 골반. 골반하고 다리 사이.
여기 <laughs> 사람 죽어.
어, 사람 죽어. 골반 어때, 본인?
그것도 안 좋아요.
내가 지금
다 지금 다 받고 있어.
다 아니 다 안 좋아요.
다리를, 다리 이렇게 틀어놓고 앉았잖아.
<laughs> 봐봐, 나는 잡고 있잖아.
너무 아파서.
하도 아파서 이거. 어? 이렇게 잡고 있어, 계속.
아휴, 아휴.
아, 다리 양쪽에.
년.
오른쪽이 이천칠백 나오고 이쪽이 한
왼쪽.
여기는 그냥 칠백 정도 나오네. 야, 오른쪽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아, 참 종합병원이다. 눈은 몇 년?
많이 천사백 오른쪽만.
천사백 년?
오른쪽만. 왼쪽 육백.
네, 참 힘들다. 음란기 한번 봐줘봐요. 음란.
뭐 이렇게 잡다하게 <laughs> 많아.
다 객기지 뭐. 다 여기저기 조상들 다 불러들였지 뭐.
아.
방광도 안 좋고.
방광이 제일 안 좋아요, 지금. <laughs>
음란기가 들어있으니까.
음란기가 많어.
예, 예,
이거 빼내면 방광 튼튼해져요. 저도 이 방광이 최고 안 좋아서 나는 음란기로 많이 받았거든.
네, 네,
어, 근데 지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거 빼내면 방광 튼튼해지고 신장도 튼튼해지고 허건날 조금 피곤하면 매일 약 달아먹고 살았어.
네, 네,
그러니까 의사가 나보고 잘못하면 신장 수술한다고 수술한다고 했는데 이게 기도하고 이거 탁기가 다 안 들어오니까 건강해지잖아.
네, 네, 네,
걱정 안 해도 돼.
네, 네.